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8장 찬송드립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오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일 새벽 말씀 스가랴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6장 1절에서 15절까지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스가랴 6장 1절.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빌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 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계속해서 지금 읽고 있는 스가랴는 분위기가 16년 동안 멈춰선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고 이제 완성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바 성전 재건을 완성할 것을 계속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백성들의 걱정들을, 귀향민들의 그 마음을, 불안한 마음을 격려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밖으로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왕위를 지키지 못하고 페르시아가 이게 흔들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왕권을 강하게 잡아요. 그게 실망하죠. 아, 안 되겠구나. 우리는 정치적으로나 전 세계적인 그런 여건이 우리에게 안 되구나라는 그 걱정과, 그리고 귀향민들이 돌아왔을 때에 너무 황폐해져 있고 자기들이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갑자기 부를 일으키고 잘 살아서 그 돈으로, 그 물질로 성전을 건축할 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가 문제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심판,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이 페르시아의 강력함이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에 대한 답이 오늘 또 나오고, 그리고 성전을 지을 힘이 없다는 부분도 오늘 해결하는 부분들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이제 열방의 힘을 꺾으시는데 1절에 나오잖아요. 네 병거가 나옵니다. 구리산에서 그 산으로 이렇게 딱 나옵니다. 두 산이 구리산이다. 뭐 구리산이 뭐냐, 여러 가지 주장이 있는데 결론은 잘 모른답니다. 잘 모르는데 이게 이제 여호와의 군대가 나오기 때문에 사람이 눈으로 보는 이 지상의 어떤 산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군대가 이 세상의 경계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러내시고 보내시는 그 군대가 나오는 곳이 사람의 눈엔 띄진 않지만, 그러나 그곳을 벗어나서 이제 진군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외에 병거 사이에 있는 그 말의 종류가 네 가지, 왜 병거가 네 개니까 말 종류도 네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이건 중요치 않습니다. 또 이걸 가지고도 장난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정확히 의미는 잘 모릅니다. 아무튼 여호와의 군대가 나오는데 4절에 보면 스가랴가 물어요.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5절에 천사가 이렇게 답하죠. 하늘의 네 바람이다. 그래 네 병거가 나오는데 앞에는 구리산, 이번에는 그걸 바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것은 우리는 바람하면 뭐 특별하게 다가오는 부분이 없을 수 있는데 이 구약에서는 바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활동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바람, 이런 표현들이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네 병거, 하나님의 군대가 출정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활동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바람이 온 세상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열방은 하나님의 그런 다스리심을 통해서 그들의 권세가 꺾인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렸던 이제 자신들의 문제, 그러니까 1절부터 8절까지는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 열방의 권세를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보일 페르시아의 권세를 꺾으실 것이라는 걸 말씀하시고, 두 번째 귀향민들의 자신들의 힘이 너무 약하다, 돈이 없다, 물질이 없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느냐. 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뭘 받느냐? 금을 받습니다. 금과 은을 받아요. 이 사람들은 이제 유대인이죠. 바벨론에서 태어난 자들, 거기서 부를 축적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가져온 금과 은이 양이 상당해서 성전 건축을 마치게 하고, 심지어는 14절에 가면 그들의 이름을 기록을 해요. 면류관을 만든 것 14절에 나오잖아요. 그 면류관은 기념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그만큼 이들이 가져온 이 물질이 상당했던 겁니다. 그래서 아주 큰 도움이 되었는데, 바로 앞에 보면 16년 전에 지을 힘이 없었다고 난리잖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바로 귀향민들의 마음 중에서 부자의 마음을 움직여서 바로 이제 고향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이들이 가지고 온 금과 은으로 면류관을 만듭니다. 아까 요 사람들 이름을 적고 이렇게 넣어놨던 그 면류관이죠. 면류관을 만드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운다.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그냥 씌우는구나 싶은데 앞에 구약의 열왕기 상하를 읽어보면 이 제사장이, 아니 반대로 왕이 제사장의 역할을 겸하여 할 수가 없어요. 큰일 납니다. 하나님께서 경계를 딱 정해주셨기 때문에 왕은 왕으로서 제사장은 제사장이지 왕이 지가 힘이 세고 백성들의 지지를 받는다고 제사장을 할 수 없어요. 이것도 반대의 경우로 제사장이 아무리 하나님의 그런 기적을 체험하고 능력을 행한다고 해도 왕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왕 비스무리하게 행동을 하잖아요. 지금 면류관은 왕이 쓰는 거잖아요. 왕이 써요. 근데 그 왕을 쓰는 면류관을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라. 이상하잖아요. 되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왜 여호수아가 왕처럼 관을 쓰느냐, 이 문제가 상당히 이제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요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귀향민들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윗 계열의 그 왕족의 피를 받았다고 하는 스룹바벨도 기름 부음을 받은 적이 없어요. 또 기름 부음을 할 수도 없어. 왜? 페르시아의 왕이 시퍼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몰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시는 게 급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안 세워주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백성들로 하여금 그 메시아를 주심에 대한 기대를 불러일으킵니다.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왕을 세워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그 약속에 대한 이 상징으로서 이 대제사장이 면류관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호수아가 이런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셨다고 생각해서 또 난리를 칠 수 있지도 않겠느냐. 그런데 그런 경우는 뒤에 보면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사람들이 이 의미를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원래는 제사장과 왕 두 우두머리가 있었는데 이제 왕이 없으니까 이제 제사장이 그 역할을 겸하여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승천하신 이후에 보좌 우편에 앉아서 이 세상을 다스리실 때에 왕으로서 예수님도 있지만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도 겹쳐져 있습니다. 그걸 이해하는 중요한 본문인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왕도 되시고 제사장도 되신다라는 것을 이제 받아들이는 근거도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하면 뒤에 12절에 이런 말을 하죠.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자, 우리가 읽으면 아, 이거 스룹바벨이 아니냐. 스룹바벨이 다 지었으니까, 그가 책임지고 일 다 했으니까. 그런데 구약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여기 나오는 싹, 이 단어에 보면 한글은 드러나지 않는데 원어를 보면 정관사라는 게 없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정관사가 뭐냐면 이런 거죠. 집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저 책 좀 가져와. 그럼 묻습니다. 무슨 책? 그럼 제가 쳐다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 위에 있잖아. 그 빨간색 표지, 그 책. 요 그라는 단어가 정관사예요. 지정을 딱 해주는 거죠. 저거. 근데 이 싹이라는 단어에 정관사가 없어요. 정관사를 딱 붙여버리면 지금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 싹이 되는 거예요. 원어에는 정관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스룹바벨이나 아니면 스룹바벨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여호수아인가? 이것도 아닌 거예요. 후에 하나님께서 싹, 즉 왕을, 메시아를 주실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가 일어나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그래서 이것이 결국 지나면 메시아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결국 성전, 사람의 눈으로 손으로 만져지는 성전을 밀어버리시고 다 파괴해버리시고 결국은 자신이 이제 그 성전됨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우리도 성령의 전으로, 하나님이 거하신 전으로 우리를 이렇게 알게 하십니다. 완전히 역사가 뒤바뀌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예수님의 시대까지 연결하면 너무 긴 이야기니까 요거는 한 생략하고, 자, 여기서 싹이라는 단어가 정관사가 없기 때문에 후에 성전을 건축하는 자가 싹이다, 거룩한 싹이다, 아니면 메시아다, 요 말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예수님 시대에 헤롯 대왕이 그렇게 성전 건축을 집착을 했던 겁니다. 집요하게 지었어요. 크게 짓고 완전히 백성들에게 세금을 박박 긁어가지고 이렇게 막, 그래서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큰 성전을 지었어요. 왜? 그걸 완성해야 그게 바로 자기가 싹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유대인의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난리를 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세우실 그 성령의 전, 이 성전을 헤롯과 같은 그런 자에게 그 영광을 주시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싹이란 요 단어의 요 의미를 기억하셨으면 하고요. 13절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리실 것이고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면류관을 쓰는 게 왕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말하고 평화의 의논, 이제 이 왕과 제사장 사이에 이런 갈등이 없이 함께 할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그 면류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귀향민들, 그러니까 바빌론에서 돌아온 자들 중에서 큰 부자로서 성전 건축에 지대한 헌신을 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록을 합니다. 15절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이 말은 결국은 이 네 사람 외에 또 도우러 온 사람이 있을 것이래요. 누굽니까? 귀향민들이에요. 바빌론에서 오는 사람들. 바빌론에서 지금 페르시아의 수도로 바뀌었지만 거기서 귀향하는 자들이 여호와의 전을 계속 건축할 것이다. 그러니까 미리 와 있던 귀향민들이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즉 스가랴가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서 보게 된 모든 일들 하나하나 다 이르 들어가서 다 될 것이다. 오늘은 특별히 이미 귀향민들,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 유대 출신의 후손들이 큰 부자들이 들어왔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은 내가 한 말이, 내가 본 환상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 줄을 너희가 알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이 성전에 대한 이 유대인들 그리고 귀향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국은 우리 시대는 그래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예배당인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러나 구약 시대의 느낌으로 성전이라고는 부르면 그건 맞지 않습니다. 그냥 거룩한 교회인 거예요. 교회 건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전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왕권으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다스리심을 믿어야 돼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내가 성령의 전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두 가지 신앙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이게 고백하시고 계속해서 교회의 부흥과 교회 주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꼭 기도하시길 바라고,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제도 제가 전용수 권사님 또 통화를 했는데 계속해서 이 목 디스크가 아직 좀 치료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일날 평상시에 목을 굽힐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일은 목을 약간 굽혀야 뭘 할 거 아니에요. 시계를 봐도 밥을 먹어도 이 머리를 굽혀야 되는데 목을 굽혀야 되는데 이 못 굽히는 거예요. 아파서. 그래서 치료를 해서 아마 10월 말이나 11월 초에는 교회를 오려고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새벽에 특별히 정연숙 권사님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선교지를 위해서 캄보디아 지금도 난리인데 안정이 되어서 선교사역과 교민들의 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청년들 결혼과 또 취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늘 주일에 모든 시간 시간 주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함으로 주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전임을 믿는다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 살아갈 때에 거룩한 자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예수님의 그 다스리심으로 말미암아 두려움 없이 살아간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로 갚으셔서 참으로 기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